제가 5월은 새로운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현재 국내 거래소 상장 코인들이 힘을 못 쓰는 이때 저에게 이참에 저도 한번 주연 트레이더님이 알려주시는 페페나 AI 도지 같은 밈코인 매매할 수 있는 이 해외 거래소나 덱스, 핑크세일, 메타마스크 사용 방법 한번 익혀보고 싶은데 사용법도 모르고 주변에 알려줄 사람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 해외 거래소들 사용 방법 관련해서 A부터 Z까지 무엇이든 주연하세요 여러분 이벤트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벌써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연락 주셨는데요. 그 전에 오픈 채팅방 여기저기 들어가서 물어봐도 헷갈렸는데 친절하게 알려주시니 너무 이해가 쏙쏙 됩니다 라고 감사 표시 해주고 계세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실 거 아니시죠? 구독 버튼 누르시고 010-7681-2733번으로 사용법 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정말 딸처럼 친구처럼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5월 31일까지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제가 몸이 하나밖에 없는지라 순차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인데 많은 분들이 몰리게 되면 제가 체력과 시간 조기 소진으로 인하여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다면 이참에 한번 이 100% 무료 재능 기부 해드리니 배우셔서 국내 거래소와 어느 정도 비중 조정하시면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시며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새 업비트 차트 보시면 답답하시죠? 5월 들어 유난히 종목에 물리신 후 답답한 마음에 저에게 연락 주시고 이렇게 제가 재능 기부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 물리신 종목 물어보시면 이렇게 알려드리는 종목 진단으로 위안 얻어가시는 분들이 부쩍 정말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하락장에도 이번 달 이렇게 카바 같은 급등 코인으로 두어 차례 정도 확실한 정보 입수한 것만 추려서 간간히 수익 내드리고 있지만, 물론 이런 수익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의 하락장이 더 큰 상승을 준비하는 시기임을 꼭 인지하시고 같이 버텨냈으면 합니다. 개구리가 점프를 하기 위해 두 발을 오므리듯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선 상승, 하락, 횡보, 하락, 상승이라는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힘든 시기 무작정 이 업비트를 지우시는 것보다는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주시고 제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혼매하다 물리신 종목들 물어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셔야 할지 이렇다 할 정보 드리고 멘탈 잡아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게릴라 라이브 진행으로도 알려드리고요. 라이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한번 종목별로 종목 진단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지금부터 보셔도 이렇게 폴리곤, 비트토렌트, 헌트, 네오, 도지, 메탈, 질리카 정말 많은 종목 이번에 간단 브리핑 해드렸는데요. 다만 이런 장에서 고작 탈출로 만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추매나 신규 매수에서 큰 돈을 버는 사람들로 나뉘기 마련입니다. 현재 갖고 계신 이 종목에 답답함을 겪고 계신 분들 절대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고 이 힘든 시기 함께 이겨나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에 작게나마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역시 5월, 6월은 홍콩, 중국 시장을 향해 모두 가고 있습니다. 엊그제 비트코인 바이낸스 수수료 압박에 2시간 인출 중단, 그리고 이 모든 사태의 근원, 우선 뭐 코인 오픈방 하나쯤 들어가 계시다면 이 내용 다들 어제쯤 모두 전달 받으셨었죠? 간단하게 이 내용 풀어드리면서 우리는 이 사태에서 도대체 어떤 코인들에 주목을 해야 하나 알려드리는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이 내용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면 이 비트코인의 이 쥐콩만한 블록당 이 전송 용량으로 인하여 이 ORDI BRC20 계열의 코인을 전송했을 때 과부하가 걸려 비트코인이 이 바이낸스에서 2시간 인출이 중단됐던 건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이 비트코인의 이 블록 사이즈를 변경해야 하는데, 과거에 이미 그 부분에 있어서 한 차례 전쟁을 했지만 그 진영 블록 사이즈 전쟁 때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이 이기면서 또다시 이 쥐콩만한 사이즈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비트코인 SV가 무려 4년 동안 칼을 갈다가 앙심을 품고, 야 그거 봐, 너네 우리만큼 비트코인 이 코어를 잘하는 집단 없지? 너네 나 없으면 안 돼를 보여준 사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사태에서 주목을 해야 할 건 결국엔 이 사태 직후 계속해서 하락장만 오던 이 업비트 창에 이 중국계 코인인 이 비트코인 SV를 필두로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 네오, 스팀달러, 아비트럼, 온톨로지 가스, 하이브 등등 이 중국계 코인들이 대거 순환 상승이 나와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움직임, 제가 딱 중국계 코인들 상승했던 이 1월부터 시작됐던 이 중국계 코인들 순환 상승 랠리와 굉장히 그 모습이 흡사하게 진행되어 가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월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이 중국계 코인들 그 피날레를 장식해줄 이 6월 홍콩 시장 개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콩의 뒷배경에는 사실상 이 중국 정부, 즉 시진핑이 있는 게 사실상 팩트인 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 시진핑이 우선적으로 제가 업계 루트 통해서 받은 이 중국 재진출을 허가받은 이 코인들에 주목하실 필요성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비트토렌트, 트론도 보이고요. 제가 항상 이 코인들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그리고 알고랜드, 네오, 이오스, 아발란체, BNB 체인, 퀀텀, 이오스 등등 많은 코인들이 보이는데요. 여러분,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홍콩 웹3 페스티벌에 참석했던 웹3 종목들, 이 니어 프로토콜, 파일코인, 네오, 우리 도도, 커크체인, 아발란체, 옵사이드 등등 이 모든 종목들 5월, 6월에 걸쳐 순환매로 돌아가면서 몇 종목 급등 나와줄 건데요, 여러분. 제가 이 중에서 당장 이번 주 그리고 늦어도 다음 주에 비트코인 SV처럼 급등 나와줄 종목 딱 3개 추려놨습니다. 이 종목들 제가 홍콩발 정보통 통해서 급등 소식 관련해서 입수되는 대로 제 정보방 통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조금은 민감한 내용이라 영상에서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동안 긴 하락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고생 많으셨죠? 곧 시작할 이 중국계 코인들 이 순환상승 랠리 저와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7681-2733번으로 숫자 7 남겨주시면은 이 모든 정보 재능기부로 제공해드리는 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